와, 오늘 친구 대학 동생 결혼하는데 여기서 bridal shower 해주려고 친구랑 빌렸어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와, 와. 이것도 신청해가지고 하고 이렇게 드레스도 대여로 할 수 있어요. 오, 예쁘다. 이것도 모형. <laughs> 여기가 파티룸인데 크리스마스 파티도 할 수 있고 한가 봐요. 의자 진짜 귀엽다. 짠! 짜잔! <laughs>
어, 어, 들어있었네? 어.
어, 뭐야?
와, 씨, 차 안에서도 얘기했는데 또 짜잔.
왜?
<laughs> 자기만의 그거 지금.
공주 등장!
왜 얼마나 예쁜데? 내 스타일이야.
아니, 나 청첩장 안 가져온 게 화나네.
너 요새 출장나.
이렇게 해봐. 나 하나 들고 너는 안 돼?
어때? 오, 좋다. 어, 좋다. 어, 좋아. 아, 맛있겠다. 아우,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다. 한 입 베어물고 싶다. 하나, 둘, 셋. 침 삼키고 하나, 둘, 셋. 약간 몸 왼쪽으로 케이크 쪽으로 하나, 둘, 셋. 옳지. 오, 잘 나와. 하나, 둘, 침 삼키고 하나, 둘, 고개 아래로, 턱끝 아래로 멈춰.
잘 먹겠습니다. 예비 신부님.
네. 처음 첫날에는 젓가락질 괜찮아?
음, 맛있네.
음, 음.
맛있지? 수가 사준 스테이키.
자, 이제 그,
여기 whole grain이랑 있거든? 이거 먹어?
저기 지금 내가 한, 내 얼굴이 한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나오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가 저거 할 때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서 약간, 약간 이런 게 좀 <laughs> 정색했어.
아, 이거. 모자이크 해줄게. 썩소했어? 표정 썩었어?
약간 뭐, 뭐지? 이러고 약간 이러고 쳐다봤어.
원래 그래요. <laughs>
언니는 뭐 했어요, 요새- 요즘에? 그냥 쉬었어요? 요양했어요?
음. 나 시험관 하느라고 바빴지.
응, 응. 이번 연도에 다시 도전할 거예요?
아니, 이제 그만하기로 했어.
그만? 언니가 제일 힘들지 뭐.
음, 많이 힘들다던데.
내가 말했지, 결혼해서 피임하지 말라고. 우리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피임할 필요가 없어. 그게 쉽지가 않아.
언니 유튜브 보면서 언니 근황을 봤어.
근데 그날은 거기서 보면 돼. 그냥 먹는 근황밖에 없지 않아?
맛있게 먹던데?
잘 먹어. 잘 먹고, 어, 잘 먹고, 잘 놀러 가.
강하지 않고. 어. 네.
돈도 무시 못하는 것 같지. 왜냐면 지금 남편 외벌이고 나 어쨌든 쉬고 있잖아. 근데 한 번 할 때마다 지원을 백십만 원 받긴 하는데
아, 일억이야, 일억. 응.
턱도 없는 거지. 한 번 할 때마다 거의 삼백 정도 깨진다고 하면 생각하면 돼. 약값이.
진짜?
약값이 비급여야, 거의 다. 주사랑. 맨날 맞아야 되는데 그게 비급여여가지고 이삼백 깨진다고 하면 되고 또 이렇게 만약에 유산됐어. 그럼 또 원인을 찾아야 되잖아? 그럼 또 검사해야 되지? 피 검사하는 것만 해도 막 사십에서 팔십만 원 막 이러고. 아, 다 돈이야. 그러니까 이거 계속 나는 하고 싶어도
아,
부담이 갈 수밖에 없는.
경제적인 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어렵게 나와서 잘 키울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보장이 없잖아. 만약에 다음번에 이제 낳을 수 있다는 보장이 있으면 하겠는데 없는 것도 유산할 수 있는 확률도 있는 거잖아. 이게 사람 일이 모르니까. 너무 이거에만 계속 몰두해 있고 사람이 점점 막 그냥 계속 땅굴 파고 들어가는 거야, 혼자.
그치, 그치. 응.
이게 계속 목표였다가 이제 유산되니까 더 이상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게 막 언니가 진짜 고군분투하고 애쏟는 에너지만큼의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게 보장된 게 아니니까 더 힘들 것 같아.
그치.
상 우주.
내가 너무 힘들어하는 게 보이니까 옆에서 힘들겠지. 근데 남자도 힘들겠지. 여자만큼 아니겠지만 안 힘들다고는 할 수 없잖아. 같이, 같이 슬프니까.
실도 옆에서 같이 지켜보고 하는
그리고 많이 기대를 했었으니까 이번에도 많이 슬프겠지. 근데 어떻게 이게 우리의 운명이면 운명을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그래.
팔 들고 부케 올리고 웃고 너무 정 혀끝은 아래를 근데 정수리가 보이지 않게. 하나 둘 셋.
이상, 이상한 사진작가.
침 삼키고.
짜자잔. 한번 꺼내봤는데 너무 귀엽죠? 깍! 너무 귀엽게 잘 나왔다 진짜. 귀여워 죽겠어. 이 케이크도 너무 귀엽고. 성공! 이제 충북으로 출발. 진짜 오랜만에 토요일날 남편이랑 외출하는 것 같아요. 그치? 간 김에 남편도 펌할 거예요. Let's go! 가는 날이 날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내내 맑다가 또 하필 주말에 이렇게 비 소식이 있네요. 참 이상해. 도착! 갑니다. 똑똑.
헐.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찍으라 그래가지고.
귀엽지? 여기 사이즈겠지? 머리 이렇게 돌려봐. 이렇게 다시 나 봐봐. 머리 너무 길어가지고 뻗치네. 사장님이 주신 서비스. 나게. 완전 자연스럽게 잘 됐다. 이렇게 다시 돌려봐. 파마 완성! 짠! 저희 오늘 결혼식 가야 돼가지고 오랜만에 꾸며 입었어요. 어때요? 이제 용인으로 갑니다. 오랜만에 용인 가네. 출발! 결혼식 가기 전에 아직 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 용인의 카페 왔어요. 카페 되게 예쁘다. 어? 그치? 아, 지금 두 시까지 밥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 너무 맛있겠다. 와. 빵은 소금빵이랑 치즈 치아바타인가? 이거 시켰어요. 사람 엄청 많아. 음료는 salted 무슨 커피 시켰어요. 아인슈페너인가? 여기 크림이랑 같이 있는 걸로. 맛있겠다. 커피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쏠.
그냥 고소하네. 막 달고 짜고 한 게 없어. 먹어봐. 고소하네. 아, 이게 배터리가 없어갖고 시간을 못 봐. 뒤에 배경이 예쁘죠?
잠깐만. 아니? 이거 컵 이렇게 마시고 있는 척 해봐.
빵 어때? 음, 음, 또 뭐가 들어있어요.
맛있어. 빵 들어있어요.
맛있다. 이제 봉투 넣어가지고 신부 보러.
다 진짜 아, 나, 나 웃어가지고 지금 이거만 하고 가자.
짜잔! 뷔페. 한 번에 많이 가져온 적은 또 처음이야. 맛있겠다. 이제 두 번째 메뉴, 연두부랑 두유가 필요하거든요. 한 번에 할 때 오십 그램이 들어가는데 연두부가 이게 백십 그램이어서 굳이 저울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반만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오십오. 전원 켜고 사십육. 저는 오십오를 넣어야 되니까 딱 됐다. 오십육. 오십만 넣으면은 조금 너무 걸쭉하단 말도 있어가지고 저는 반을 넣겠습니다. 아까 씻어둔 블루베리 열다섯 알. 일, 이, 삼, 사. 한 큐 주스 완성! 한번 먹어볼까요? 와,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 <laughs> 뭐 두부 맛이 이렇게 나지? 연두부 맛이 제일 강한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한 달 반 만에 병원에 가는 날입니다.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출발해볼게요. 너무 오랜만에 병원에 가는 것 같아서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근데 설레는 또 이제 새로운 차수가 시작되니까 설레는 마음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도 시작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하고, 제가 막 갈팡질팡 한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고민 끝에 일단 시작은 하긴 했어요. 이번이 시험관 삼 차니까 삼, 세 번은 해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결국 또 이렇게 병원으로 가고 있네요. 아, 한 달 반이라는 쉬는, 쉬는 회복 기간 동안 살을 조금 뺐었어야 되는데 그때 시험관 이 차 할 때 살이 찌고 그걸 못 뺐어요. 그래가지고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이제 삼 차 하면서는 식단이랑 이런 것도 조금 더 신경 써서 하고 걷는 것도 걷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병원샷. <laughs>
어서 오십시오.
똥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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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까. 앉아. 까끄. 두 잔 완성. 정확하게 반반. 짠. 그. 와, 아우디에 이거 뭐야? 이거에 뭐가 이렇게 많아? 와, 역시 애기 사는 집은 다르구만.
양이 이모.
은우야, 이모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은하 이모 인사 먼저 해야지.
Good morning. 그거 보여줄 거야? 그거 뭐야? 은우야, 그거 뭐야? 코끼리?
낯가리나 보다. 집 사람인가 봐.
은우야, 이모 예뻐요 해줘.
이모, 이모,
다시.
이모, 이모,
<laughs> 찍었다. 아싸. 다시. 한 번 더.
이모, 이모. 응, 응.
가야 돼.
이모 이제 택시 오면 갈게, 은호야.
아니, 엄마도
아니야?
은하 이모 이제 간대.
아니,
그러면.
아니,
이모 가지 마.
이모 가지 마.
<laughs> 일어나. 손 털고.
아니야, 은하. 그래도 이모 가야 돼.
이모 택시 오면 갈게. 그때 빠빠이 해줘.
이모 가지 마.
이모 가지마.
이모 가지 마요.
가지마요.
참 많은 것을 먹고 사는.
She goes away for three days and all we get is good? Yeah, sounds right. Back to the game.
맛있어서 똥. 이번에는 갑오징어 삼겹살. 저번에는 갑오징어 먹고. 이번에 이렇게 삼겹살도 들었고, 이게 갑오징어인데 엄청 토실토실해요. 식감이. 맵지? 맵더라고. 기려 먹어보겠습니다. 쌈. 그 양념 진짜 맛있다. 나는 오징어류를 좋아하는데 갑오징어 진짜 토실토실해. 식감이 퐁신퐁신. 해물파전도 엄청 바삭바삭해.
그렇게
K 디저트 볶음밥. 콩이야! 콩이야! <laughs> 여기 산책 나왔어요? 아이고 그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콩이 산책 왔어? 어여 나왔어요. 오빠 어딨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아직 시험관 시작하기 전인데요. 어, 생리도 아직 시작을 안 하긴 했는데 제가 저번 이 차 때 간 수치가 높게 나와가지고 수면 마취 난자 채취 앞두고 막 부랴부랴 막 난리 났던 적이 있었거든요. 내과 가서 약 타먹고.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오늘 내과에 가서, 그때 갔던 내과에 가서 간 수치 검사해보고 또 수치가 약간 높게 나왔으면 약을 타보려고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하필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운전 조심해가지고 병원에 갔다 오겠습니다.
역시나 약 처방 받았어요. 수치가 좀 또 높아져가지고 약 먹고 수치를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바닐라 라떼 한 잔 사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아, 너무 힘들었다. 우중충 날씨.